강아지 조끼를 만들어 볼 텐데요. 조끼는 셔츠 원형을 가지고 만들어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셔츠 원형을 먼저 복사를 한 다음 여기가 등이었잖아요. 등을 그대로 쓰고요. 그 다음 옆선 그대로 사용합니다. 배 부분 그대로 사용하고요. 배 부분에서 여밈을 할 건지 등 부분에서 여밈을 할 건지, 우리는 배에서 여밈을 할 거예요. 그래서 등에 골선을 하시고 배 부분에는 여밈을 할 거기 때문에 단추 부분 1cm를 먼저 여유를 줍니다. 그리고 암컷의 경우는 우리 허리선, 여기 허리선이었잖아요. 허리선보다 밑에서 3분의 1 정도를 깎아서 주시면 되고요. 수컷은 웨이스트라인 여기까지 올려서 주시면 됩니다. 수컷 같은 경우는 성기가 앞에 있기 때문에 살짝 올려줘도 돼요. 여기서 이렇게 주셔도 되고 살짝 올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배 라인을 먼저 주시고요. 등에서 조끼 길이가 나는 좀 짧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짧게 하셔도 됩니다. 시보리 길이만큼 나는 빼고 싶습니다. 그럼 빼셔도 돼요. 이렇게 암컷은 좀 무난하게 돌아가죠. 수컷은 좀 가팔라요. 그 다음 목 부분에서 우리가 목 라인을 그대로 쓸 건지 나는 목 라인을 좀 편하게 내릴 건지 그걸 선택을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목에 칼라를 줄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어깨 너비 그대로 쓰고요. 자, 겨드랑이 부분에 나는 암홀에 시보리를 줄 거예요. 그러면 시보리 너비만큼 밑으로 살짝 파주세요. 파주시고 어깨 그대로 쓰시고 목 라인 그대로 써줍니다. 그래서 조끼 패턴이 완성되었고요. 칼라는 자기 자율로 하시면 돼요. 아이가 여기서 나는 이렇게 해서 넘어가서 앞쪽까지 다 넘어오고 싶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앞에서 이렇게 되겠죠? 배 부분에서 봤을 때 칼라가 약간 되고 등 부분에서는 좀 넓은 칼라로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단추가 여며질 거고요. 네, 조끼 패턴이 완성되었어요. 재단해 보겠습니다.
패턴을 사용하실 때 항상 우리가 연결되는 부위 있죠? 거기는 이렇게 하셔서 여기 진동이 제대로 돌아가는지 목 라인이 제대로 꺾임없이 돌아가는지 이렇게 꺾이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같이 돌아가는지 한 번만 확인하신 다음에 마무리 재단에 들어갑니다. 칼라는 두 장을 쓰는 게 아니라 그냥 한 장으로 할 거기 때문에요. 칼라 부분은 이렇게 하셔서 복사를 해주시는데, 자, 여기 어깨 부분이 있죠. 어깨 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여기를 겹쳐서 하면 칼라가 약간 밑으로 서는데, 사람은 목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세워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칼라가 이렇게 서야 예쁘지만 우리 강아지들은 목이 달라요. 이게 긴 게 아니라 여기서 바로 이렇게 어깨가 벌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주셔야 칼라가 편해요. 그래서 목 라인을 살짝 수정하시고요. 돌아서 내가 칼라 위치가 어디까지 가는지 확인하시고, 이 겨드랑이보다는 칼라가 좁아야 예쁘겠죠? 그래서 다시 디자인을 한 번 더 해주세요. 칼라 너비 하시고 우리가 직각으로 맞췄을 때 앞부분에도 나는 어느 정도를 해준다. 그랬을 때 이 부분은 어깨를 넘어서지 않는 부위에서 직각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나는 조금 더 세련되게 나는 이렇게 아이한테 편하게 해주고 싶어요 하면 이렇게 하셔서 바느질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수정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컬러 완성이 되었어요. 마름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배 부분은 두 장을 재단해야 되기 때문에 식서 방향은 그대로 똑같이 맞추시고 골에 맞추지 않고 트임에 맞춥니다. 그렇게 해서 시접을 1cm로 잘라주세요. 등은 잘라서 골이기 때문에 한 장으로 재단이 되었어요. 등 부분입니다. 배 부분은 똑같이 자르는데요. 시접은 1cm예요.
똑같이 이어지는 부분에는 모두가 1cm인데 여기 보면 단추 여밈이 있잖아요. 그 단추 여밈 같은 경우는 오버를 쳐서 안으로 접을 거기 때문에 2cm 단추 여밈을 시접을 여유를 줍니다. 여밈 부분에는 2cm, 나머지는 1cm. 그럼 몸판과 우리 등 부분이 나왔어요. 이렇게 배 부분, 등 부분 나왔고요. 칼라 부분이에요. 칼라 같은 경우는 외곽선이 분명해야 되기 때문에 외곽선을 정확하게 그려주시고, 내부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안 그려주셔도 그냥 편안하게 잘라서 봉제를 한 다음에 자르면 되니까 처음부터 너무 예민하게 안 잘라주셔도 됩니다. 자, 마름질을 끝냈는데요. 이 부분은 늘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심지를 부착해 줍니다. 심지는 식서 방향으로 늘어나지 않는 방향으로 재단을 하신 다음 여기 까칠까칠한 풀이 있는 부분이 원단 쪽에 가게 놓습니다. 편편하게 놓고요. 다리미로 눌러서 기다리면 돼요. 5초 정도 기다리면 얘가 몸판에 붙어요. 녹아서 이렇게 기다리면 붙었죠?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그런 다음 여기 여민 부분에 오버를 해줍니다. 오버할 때는 원단 끝이 여기 가이드라인을 지날 수 있도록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두꺼운 원단이어서 가름솔을 할 때에는 따로 오버를 먼저 해주시고 연결하시면 편합니다. 등판도 어깨 부분을 먼저 오버를 하시고요. 이렇게 어깨 부분과 앞에 여민 부분 오버가 되었습니다. 칼라를 먼저 박아 보겠습니다. 칼라를 박는데 여기 뾰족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럴 때는 별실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넉넉하게 지금 우리가 시작을 하죠. 시작을 하는데 꼭지점에서 한 땀 전에서 멈춥니다. 그런 다음 별실, 색깔이 다른 실을 하나 준비하셔서요. 두 개 사이에 노루발을 올려서 여기 바늘대 앞에다가 실을 딱 걸고요. 한 땀이 건너옵니다.
바늘에 걸렸죠, 실이? 여기를 당겨서 묶어주시고요. 매듭을 지은 다음에 방향을 틉니다. 틀어서 두 장 사이로 가서 실을 반대편 박음질 했던 쪽으로 옮겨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박아가요. 자, 이 꼭지점도 똑같아요. 한 땀 전에서 멈추고요. 별실을 준비하셔서 두 장 사이로 가서 바늘 앞에 가져다 놓고요. 한 땀 건너와서 다시 매듭을 묶어주시고 두 장 벌린 다음에 다시 또 박음질 선으로 가져다 놓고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하는 목적은 우리가 꼭지점이 빼낼 때 굉장히 애먹어요. 우리가 잘 빼내도 여기가 잘 빠지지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별실을 사용하면 꼭지점에 시접을 정리하고요. 이렇게 뒤집어서 빼내실 때 여기 별실이 걸려 있기 때문에 꼭지점을 이렇게 별실을 잡고 빼내시면 어떤 뾰족한 부분도 이렇게 예쁘게 빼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쉽게 하기 위해서 별실을 이용하시면 좋아요. 뒤집어서 이렇게 칼라 모양이 나왔어요. 두 장을 만들어 놓고 이제 몸판을 연결합니다. 서로 어깨 부분을 오버친 부분 있죠? 그 부분을 연결해요. 네, 연결한 다음에 가름솔 다림질을 해줍니다. 똑같이 옆선도 해주시면 되고요. 좀 맵시가 있게 하기 위해서는 옆선을 연결하고 하시는데요. 이래 원통에 뭐가 연결하기가 힘드실 때에는 이렇게 먼저 펼쳐놓은 상황에서 여기를 마무리를 하시고 옆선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옆선을 먼저 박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선이 연결되었죠? 그럼 가름솔을 해주시고요. 진동 부분에 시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보리는 요 둘레에 85%를 재단하셔서요. 너비는 내가 하고자 하는 너비에 곱하기 2 더하기 2. 그렇게 해서 저는 지금 1.5를 쓰기 위해서 5cm 너비에 시보리 분량을 잘랐습니다. 원통으로 먼저 박아주시고요.
박아주신 다음 가름솔 하셔서 겉이 밖으로 나오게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원통을 하면 여기 가서 원통에서 박기가 좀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힘드실 때에는 일자로 먼저 박으신 다음에 옆선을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연매를 옆선에 같이 붙이시고요. 골고루 들어가게 조율을 하신 다음 시보리가 85%이기 때문에 시보리를 살짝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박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박으시면 시보리가 85%이기 때문에 몸에서 이렇게 예쁘게 처리가 되죠. 반대편도 똑같이요. 네, 이렇게 양쪽에 겨드랑이 부분에 시보리가 되었죠. 그리고 이제 오버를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칼라 부분을 먼저 고정시켜 놓겠습니다. 레벨 박음으로 먼저 한번 박아 놓아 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목 부분에 시보리인데요. 목 부분 같은 경우도 시보리를 이렇게 달아주셔도 됩니다. 달아주셔도 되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직각으로 해서 놔둬도 되고요. 곡선을 처리하셔서 예쁘게 굴려주셔도 됩니다. 곡선을 처리하는 방법은 여기 끝에 반을 접은 다음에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둥글게 처리해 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요. 이렇게 처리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중심을 먼저 표시하셔서 항상 중심은 맞춰야 되니까 먼저 살짝 고정을 해 놓고요. 그런 다음 끝부분이 여기를 가도록 하는데 여기는 나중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접힐 거잖아요. 그 접히는 부분은 이렇게 살짝 뒤로 대꺾어서요.
그렇게 하셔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보리는 살짝 잡아당겨서 100%에 맞게 몸판에다 놓고 같이 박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는 여기는 이렇게 꺾어내셔서요. 여기가 그대로 예쁘게 나오게 하시고 여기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뒤집어서 목 부분에 이렇게 되도록 박아줍니다. 그 다음 밑단 부분도 똑같은데요. 밑단도 똑같이 중심에다가 반 접어서 고정시키시고 양 끝에는 이렇게 반 접은 다음에 곡선으로 굴려주셔서요. 위에랑 똑같이 여기 끝에다가 놓으시고 꺾어서 박음질을 해줍니다. 85%이기 때문에 잡아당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 몸판을 많이 잡아당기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박은 다음에 뒤집어 줍니다. 이제 모두 다 박음질 한 부분을 다 오버록 해줍니다. 자, 앞에 이제 단추 여밈을 일자로 박아주면 되겠죠? 박아주고 똑딱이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여밈 부분과 목 부분은 한번, 얘가 두껍잖아요. 그래서 한번 눌러서 상침을 해주겠습니다. 칼라는 박지 않기 때문에 젖혀놓고요. 이러면 시보리가 딱 눌러져서 목이 훨씬 편하겠죠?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또 단추를 달아주겠습니다. 저희가 인형을 가지고 패턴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강아지 인형에 맞춤 옷이 되어야 되겠죠? 똑딱이를 달아서요. 이렇게 입혀봤습니다. 가슴 부분, 배 부분, 등 부분 이 인형에 맞는 패턴으로 해봤는데요. 조끼 패턴은 셔츠 원형 패턴을 그대로 사용하셔서 여기 배 부분만 처리를 했죠. 이렇게 해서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